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구십삼 페이지를 해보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 활동 일만 할 겁니다. 자, 어, 이탈리아 수학자 피보나치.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피보나치의 수열이라는 게 있어요. 나중에 고등학교 나오는 건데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나옵니다. 설명이. 이, 이, 자, 하여튼 그런 유명한 게 있어요. 여러분도 이, 이게 대충 무슨 말인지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는, 뭐 정확한 수학적 계산은 모르더라도, 자, 어, 이런 책이 있대요. 자, 피보나치가 쓴 책에 어떤 사람이 세 개의 문을 통과하여 과수원에 들어가서 사과를 땄다. 과수원에 들어가려면 문을 하나, 둘, 세 개를 통과해야 된대요. 땄어. 사과를 땄어요. 자, 그가 과수원을 떠날 때, 사과를 가지고 나올 때, 여기가 나올 때, 그러니까 떠날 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겠죠. 자, 첫 번째 문에서, 첫 번째 문에서 문지기, 문지기라는 말은 문을 지키는 사람. 자, 딴 사과의 절반을 주고 한 개를 더 주었다. 오, 화나죠. <laughs> 어, 화나죠. 이렇게, 음, 곤란한데. 자, 딴 사과의 절반을 주고 한 개를 더 줬다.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게, 실제 답이 이게, 이 문제 답이 이십이거든요. 일단, 자, 스물두 개를 땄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보죠. 그 첫 번째 문에서 이십이의 절반을 주고 한 개를 더 줘. 그럼 스물두 개의 절반은 열한 개. 그러니까 열한 개 플러스 한 개를 해서 몇 개를 줘요? 열두 개를 줘. 그러면 처음에 스물두 개였는데 몇 개 남아요? 열 개 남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첫 번째 문을 통과하면서 열 개 남았어요. 자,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거. 다시 할게요, 다시. 이렇게 막 하지 말고, 자, 여기 과수원.
자, 이제 나와요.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데, 나가는데 첫 번째 문, 두 번째 문, 세 번째 문, 사과를 뺏기나 봐요. 자, 처음에 스물두 개를 땄다. 자, 몇 개를 줘야 된다? 스물두 개의 반과 한 개를 더 줘야 돼요. 어? 이거 몇 개죠? 잠깐만. 이거 나누면 십일 플러스 일하니까 열두 개를 어, 준다. 열두 개 줌. 자, 몇 개 남아요? 스물두 개였는데 열두 개를 주니까 열 개 남, 남았죠. 어이구, 많이 뺏겼네. 자, 그럼 두 번째 문에서, 두 번째 문에서도 문지기한테 남아있는 사과의 절반을 주고 한 개 더 준다. 어이구, 열 개 남았죠. 이분의 십 주고 절반을 주고 한 개 더 준다. 이거 계산하면 오 플러스 일에서 여섯 개를 주는 거죠. 자, 그럼 열 개 남았는데 여섯 개 주니까 몇 개 남아요? 그쵸. 네 개 남았다. 문제가 뭔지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줬다. 아이고. 자, 그러면 이 네 개 남은 거에 대해서 절반을 주고 이분의 사 다시 한 개를 더 준다. 그럼 세 개를 주는 거죠. 네 개 남았는데 세 개 주니까 어이구, 몇 개 남아요? 한 개 남았죠. 그랬더니 한 개 남았다. 단 한 개의 사과 남았다. 처음 딴 사과는 몇 개인가? 스물두 개죠. 이거는 답을 알고 그냥 설명한 거예요. 문제가 좀 복잡해서. 자, 위의 문제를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자. 일, 이, 삼 세 가지로. 근데 여러분들을 원래 이거로 풀어야 돼요. 이제 삼 번으로. 삼 번으로 풀어야 되고, 자, 이거는, 이거는, 어, 조금, 어, 조금 오히려 더 복잡해요. <laughs> 자, 일단 삼 번으로 푸는, 방정식으로 푸는 걸 먼저 해볼게요. 방정식으로 푸는 거. 자, 여러분들, 자, 문제 외웠죠? 자, 과수원이 있어요. 과수원. 자, 과수원에서 사과를 X개 땄어요. 자, 첫 번째 문에서, 자, 몇 개를 준다? 이 가지고 있던 거에 이분의 X 절반, 그리고 플러스 일. 요거를 주는 거죠.
자, 문지기한테, 문지기한테 이만큼을 줘요. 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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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문지기한테 준 거고. 자, 이렇게 하면, 실제 숫자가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복잡해서 바꿔서 할게요. 자, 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은 거죠. 남은 거. 자, 남은 거, 남은 사과는 몇 개냐. 똑같은 거지만 잘 보세요. 자, 절반을 줬죠. 그럼 이분의 x가 남아요. 하나 더 줬죠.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남은 거는. 사실은 아까 x에서 준 거 이분의 x 플러스 일을 뺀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괜히 식만 길어져서 이게 낫죠. 자, 무슨 말이냐? 절반을 주고 이, 그럼 이분의 x 남죠? 하나 더 줬으니까 빼기 일만큼 남죠. 자, 첫 번째 문을 지났어. 자, 두 번째 문에서 자, 이 남은 사과에 이 남은 사과 이거예요. 이거의 절반을 줘야 돼. 잘 보세요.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요 남은 사과의 절반을 줘. 그러면 요 남은 사과의 절반이 남죠. 이게 남은 거야. 두 번째 문지기에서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남았던 거 이거의 절반을 줬어. 그리고 뭐예요? 하나 더 주죠. 빼기 일만큼 남죠. 갑자기 화나죠. 이렇게 더러운 문제가 있나. 이렇게. 자, 는 이거 계산하죠. 이거 이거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x니까 사분의 x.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사분의 x. 이거 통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어, 이게, 이게 지금 두 번째 문을 통과하고 남은 거예요. 이게 상당히 화가 나죠, 문제가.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에서 자, 다시, 다시 뭐예요?
여기 두 번째 문을 통과하고 남은 게 뭐예요? 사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이거에 다시 얼마? 절반을 줘요. 남은 게 이거죠. 남은 거랑 준 거랑 똑같으니까 거기서 하나 더 줘. 이렇게 되죠. 이게 남은 사과죠. 마지막으로 남은 사과예요. 이게 마지막으로 계산해봐요. 얘랑 얘랑 곱하면 이, 사, 팔, 팔분의 x, 얘랑 얘랑 곱하면 불마, 마, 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일, 팔분의 사. 이거 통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렇게 나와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남은 사과가 이거죠. 그러면 이제 뭘 하느냐? 마지막으로 남은 사과 이거 팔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칠. 마지막으로 남은 사과 이거 개수가 한 개죠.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게 한 개라 그랬어요. 자, 이제 분모의 최대 공배, 최소 공배수 팔을 곱해요. 자, 그러면 아, 이게 팔분의 사가 아니죠. 잠깐만요. 팔분의 이게 x, x. 순간적으로 사로 잘못 봤어요. 선생님이 왜 그러시냐. 어, 자, 이해해 주세요. 자, 뭘 이해해 달라 그러냐면 x죠, x. 여기 x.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인데 봄방학 중이죠. 오, 지금 어제랑 오늘이랑 하루에 거의 하루에 거의 한 열 시간 정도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오늘도 어, 강의를 한 열댓 개를 녹화했는데 아침부터 지금까지 밥 먹는 시간 빼고, 물론 하나 녹화하고 한 삼, 사 분씩 쉬고 하고 있지만 어, 지금 밤 열한 시 오십칠 분, 아이고 잘 시간이 됐네요. 지금 눈도 피곤하고 목은 아프고 힘듭니다. 자, 선생님도 힘들어도 하니까 여러분도 힘드세, 힘내세요. 자, 마지막 남은 거 개수가 한 개다. 자, 얘랑 얘랑 곱해요. 그럼 x. 얘랑 얘랑 곱해요. 그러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칠 곱하기 팔 곱하면 이. 마이너스 십사는 여기 곱하면 팔.
짜잔, 이건 정신 사나우니까 치우고, x는 이거 이항해서 더하면 이십이. 답은 스물두 개. 자, 확인은 안 해도 되죠. 왜냐면 아까 처음에 설명할 때 이거를 했으니까. 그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자, 그럼 이 두 개는 뭐냐? 방정식으로 풀기로, 방정식을 안 배운 상태는 이렇게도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수확한 사과가 열네 개다. 그러면 첫 번째 문지기에 한테는 몇 개를 줬냐? 문지기한테 준 사과죠. 그럼 십사의 반이 얼마예요? 십사의 반이 칠이죠. 거기다가 플러스 일 하면 여덟 개를 준 거야. 그러면 중요한 거는 자, 남은 거. 남은 게 중요하죠. 남은 것. 자, 남은 것이 몇 개냐? 십사에서 팔을 빼면 여섯 개가 남죠. 이게 남았어요. 자, 두 번째 문지기한테 준 사과. 이 여섯 개의 반에다가 일을 더하면 사죠. 네 개를 준 거야. 여섯 개 남았는데 네 개 주니까 몇 개 남아요? 두 개 남죠. 그 다음에 이 남아있는 두 개 중에 세 번째 문지기한테 몇 개를 주냐? 남아있는 두 개의 절반 플러스 일 하면 두 개를 주니까 두 개 중에 두 개 주니까 영 개 남죠. 남은 게 없어요. 이거를 수확한 사과를 열네 개, 열여섯 개, 열여덟 개, 스무 개, 이십 개로 실제로 해봐라. 이렇게 노가다 하는 겁니다. 추측해서 풀기. 추측하는 거예요. 자, 일 번. 풀이 방법 일 중에 거꾸로 풀기. 뭐 이거 몰라도 됩니다. 그냥 책에 있으니까 설명해 줄게요. 이런 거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자, 거꾸로 풀기. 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잘 봐요. 이게 과수원이야. 이게 과수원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관문을 통과하고 한 개가 남았어요. 그럼 여기 세 번째 문지기한테 주기 전에 사과는 몇 개냐? 몇 개냐? 이제 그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걸 구하라는 거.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어떻게 하냐? 자, 이걸 구해보죠. 에, 이걸 세 번째 문지기한테 주기 전에 사과의 개수를 어, 뭐라고 할까? 여기, 여기 네모가 있으니까 세모라 그래봐요. 세모. 그러면 세모에 이로 나눠야 되죠. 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남아있던 게 이 세모예요. 세 번째 관문을 통과하기 전에 남아있던 게 세모개라 그래봐요. 자, 그거의 절반을 주고 하나 더 줘야지 남는 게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세모는 이분의 세모는 이거 이항하면 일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세모는 뭐가 된다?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 가로 열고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아하, 요 자리에 이가 들어가서 이 곱하기 이에서 사. 세 번째 관문을 통과하기 전에는 네 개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아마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했겠죠. 자, 어, 어, 밑에 활동 이가 있는데 이게 너무 길어져서 끊어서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